안녕하세요. 션리 부동산입니다. Maple Ridge 지역의 신규 분양 콘도 Podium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eveloper는 화이트테일스 홈스가 진행하는 Podium은 백이십오 세대로 구성된 오 층 규모의 목조 구조 콘도입니다. 메이플리지에 위치한 Podium은 밴쿠버 다운타운에서 사십오 분 거리에 있고 랭리에 위치한 한인마켓까지 이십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위치는 프레이저 스트리트와 노스 애비뉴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근의 학교는 초등학교는 일 점 팔 킬로미터, secondary school도 일 점 팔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근의 편의시설로는 육백 미터 지점에 월마트와 허니 플레이스 몰이 위치하고 구백오십 미터 지점에 세이브온푸드와 스타벅스, 은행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근의 역은 포트 허니 스테이션이 약 구백오십 미터 지점에 위치합니다. Show home 보시겠습니다. Show home은 one bedroom에 one bathroom 구조를 가진 육백사 square feet을 가진 구조입니다. 주방 가전과 washer and dryer는 삼성 제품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평면의 구성은 one bedroom과 one bathroom 구조, one bedroom 플러스 den, two bedroom의 two bathroom 구조와 일부 타운하우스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Podium의 분양 조건 알아보겠습니다. Podium의 분양 조건은 예상 입주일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예상되고 디파짓은 총 십오 퍼센트로 육 개월에 나누어서 분납하시면 되는 조건입니다. 모든 세대는 주차장이 포함된 조건이고 two bedroom 이상은 주차장 두 대가 포함된 조건입니다. One bedroom의 제일 작은 사이즈는 오백팔십이 square feet으로 one bedroom의 분양 시작 가격은 사십만 불대 초반에 분양 시작할 예정이고 two bedroom은 팔백오십구 square feet으로 오십만 불 중반대부터 분양할 예정입니다. 쇼룸을 보시다시피 one bedroom 치고는 상당히 넓어 보이는 구조이고 육백 square feet에 달하기 때문에 고층 콘도와는 달리 상당히 넓어 보이는 게 큰 특징입니다. 옵션으로는 전기차 충전이 가능한 이브이 차저가 옵션으로 준비되어져 있고 난방 방식으로는 electric baseboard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현재 분양 초기에 구매하시는 분에게는 전매 비용을 천 불로 조정해 줄 예정입니다. 메이플리지에 위치한 신규 분양 콘도 Podium 소개시켜드렸습니다. Podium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구매 희망하시는 분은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